어이쿠, 이런. 다시. 이 사고 누가 더 잘못했나요? 나는 직진하는데 상대가 좌회전 들어왔어요. 이 사고를 경찰에서 블박차를 가해 차량이라고 그렇게 한대요. 예, 경찰은 우리 보고 가해 차량이라고 그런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바닥에 있습니다. 여기 직진금지. 이건 우회전 차로예요. 그런데 블박차는 가운데 1차로와 2차로를 물고 지나갑니다. 그 부분을 잘 보세요. 이 직진금지되어 있는 것하고 잘 비교를 해서 보십시오. 지금은 1차로 가고 2차로 가고 있죠? 2차로. 이렇게. 요게 이제 변경, 요게 얼마나 벗어나나 보면 됩니다. 가다가. 자, 이제 반 정도 물었죠? 반 정도 물고 지나가는데 들어오는 차랑 꽝. 직진 금지인데 왜 2차로, 2차로에서 2차로 물고, 왜 2차로 물고 직진했느냐? 그래서 당신은 2차로 직진했기 때문에 당신이 가해 차량이다. 당신 올 수 없는 곳에서 왔기 때문에. 상대는 녹색 신호의 비보호 좌회전이기 때문에 신호에 따라 좌회전이고 당신은 지시위반이다. 그래서 블박차를 가해 차량이라고 부릅니다. 경찰관이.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이십니까? 1. 경찰 말대로 지시위반 어겼기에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다. 그리고 거기서요, 그 운전 연수 중이었는데요. 강사가 가라고 그래서 갔대요. 강사가 가세요 그래서 갔대요. 2번 비보호 2차로에서 그냥 간 게 아니라 1차로 2차로 물고 갔으니까 좌회전할 때는 좀 더 앞을 잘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좌회전한 차가 거기 지시위반인지 아닌지 그게 보일까요? 그 멀리서 화살표가 2차로는 차가 안 와. 여기는 우회전하는 차밖에 없어. 저 택시가 2차로에서 오지. 저건 2차로에서 우회전하는 거야. 절대 직진 안 해. 그래서 좌회전해. 아마 그 강사는 거기가 2차로가 직진이 안 되고 우회전 차로는 걸 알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차가 오고 있으면은 우회전을 직진할지, 그리고 저기 2차로는 우회전 금지야, 아, 직진 금지야. 그게 멀리서 보이나요? 이런 점을 감안할 때 비보호 좌회전 차가 더 잘못이다. 차가 가해 차량이다. 여러분들의 의견 여쭤보겠습니다. 표 시작. 제가 질문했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자, 정선을 들어설 무렵에 두 차를 반씩 물었나요? 정선을 들어설 무렵에 두 차로를 반씩 물었습니다. 그리고 교차로 지나가면 한 개 차로인가요? 두 개 차로인가요? 교차로 지나면 한 개 차로입니다. 한 개 차로니까 1차로에서만 들어가라는 거죠. 2차로는 직진 금지고, 1차로에서 직진하는 차에게 방해되지 않기 위해서 2차로는 직진 금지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비보호 좌회전차가 가해 차량이다 84%입니다. 그리고 지시위반이 어겼기 때문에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라는 의견이 16%입니다. 여기서 정선 물었을 때는 반씩 물었어요. 그리고 교차로 지나고 난 다음에는 두 개 차량과 한 개 차량과 그랬더니 정선 들어설 무렵에 두 차를 반씩 물었고요. 교차로 지나면 한 개 차로입니다. 이 직진금지가 맞은편 차를 위한 걸까요? 지나가면 하나의 차로가 됩니다. 여기서 하나 차로가 되니까 요 직진하는 차에게 방해되지 말게 너는 직진하지 말라는 거죠. 이 맞은편에 있는 차를 위해서 직진금지가 있는 건 아니죠. 그런데 경찰관은 여기 완벽하게 1차로에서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당신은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그 내용 그대로 보면요. 경찰관은 제가 2차로로 오다가 1차로 진로 변경 중에 교차로 들어가기 전에 완전히 진로 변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경찰은 블박차를 가해 차량이라고 합니다. 제가 가해자가 맞나요? 건너갔을 때 하나의 차로입니다. 그리고 경찰관은 완벽하게 1차로로 와서 직진차로 와서 했는데 당신은 물고 들어와서 둘을 어중간에 물고 들어와서 당신이 가해 차량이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럴 때 생각나는 게 있죠. 경찰은 차선 물었으면은 조금만 물었어도 앞뒤 관계다. 그러면 <laughs> 저거는 경찰관 말대로 하면 전 1차로 되고 2차로 되는 거 아닌가요? 얼핏 생각나는데요. 우스갯소리를 얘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가해 차량인가요? 1. 비보호 좌회전차가 가해 차량이다. 2. 두 차로 물고 1차로로 완전히 들어가지 않은 1차로로 완전히 차로 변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직진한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다. 경찰관의 의견과 다르게 얘기할 때는 좀 더 제가 조금 조심스러워요. 왜냐면 그 경찰관을 제가 경찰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50회만 투표해 보겠습니다. 네, 비보호좌회전차가 가해 차량이라는 의견이 92%, 블박차 가해 차량 의견이 8%. 아까랑 비슷한가요? 아까는 84대 16인데 지금 더 높아졌네요. 직진금지가 저 멀리서 보이나요? 직진한 차 없을 때 2차로에서 1차로 변경하면서 올 수도 있죠. 그걸 보고서 해야죠. 우회전에 들어가는 걸 보고 그 강사가요. 옆에 타고 있던 학원 강사분이 출발하라고 해서 출발했, 서 있던 차가요. 저거는 어떻게, 언제 출발해야 되냐면 학원 강사가 서 있었어요, 차가. 그럼 지금 출발하면 안 되고요. 이 차가 우회전 들어가는 걸 보고 출발시켜야죠. 아, 직진은 저렇게 직진 들어올 수도 있죠. 2차로 오다가 물고 들어올 수도 있죠. 과연 이번 사고를 지시위반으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1차로 가는 차랑 1차로에 차가 직진하고 있는데 2차로 차가 직진하다 부딪혔다 그러면 그럼 지시위반이 되지만 1차로에 차가 없어요. 좀 물고 갔어요. 이거 지시위반으로 말할 수 있습니까? 맞은편 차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들의 다수 의견과 마찬가지로 좌회전차가, 비보호 좌회전차가 잘못이라는 가해 차량이라는 의견입니다. 아, 블박차에게도 정상적으로 내가 하고 있었으면 100대 빵이어야 되는데 서있던 차 갑자기 들어왔으니까요. 근데 블박차도 2차로로 오면서 변경했으니까 상대차로 하여금 나를 아 내가 우회전하는 차인가 보다 헷갈리게 할 수도 있었던 점, 그 점에 대해서 블박차에도 일부 잘못 한 20%? 많으면 30% 될 수 있을까요? 비보호 좌회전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입니다.